이천이십일 년의 오월의 수익률은 삼 점 칠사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한국 증시의 경우 삼성전자는 마이너스 일 점 이삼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만 나머지 종목은 모두 상승했습니다. 엘지생활건강 일 점 삼 퍼센트, 삼성화재가 한국 주식 중에 가장 높은 육 점 팔이 퍼센트의 상승률을 기록하였습니다. 이 밖에 유한양행, 네이버, 한미약품 모두 오월 달에 주가가 상승하였습니다. 오월 증시의 가장 두드러지는 특징은 중국 증시의 상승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더모아 투자자문이 보유하고 있는 중국 기업 여섯 개 모두 오월 달에 주가가 상승했습니다. 오량액이 십 점 팔 퍼센트의 높은 월간 상승률을 기록한 걸 비롯하여서 항서제약, 해천미업, 메이디그룹, 해강위시, 우시앱텍 모두 오월 달에 주가가 상승했습니다. 오량액을 말씀드렸는데 귀주 모태주, 중국의 백주 기업의 상승률이 상대적으로 높았습니다. 귀주 모태주가 오월 달에 주가 상승률이 십 점 오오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반면 목원식품, 이리실업, 중공교육과기는 주가가 오월 달에도 하락을 한 바가 있습니다. 미국 기업의 경우는 여전히 상승세를 유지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더모아투자는 보유 종목 중에서는 스타벅스를 제외한 나머지 세 개 기업이 모두 이 퍼센트대의 상승률을 기록하였습니다. 미국 증시에 상장되어 있는 알리바바가 칠 점 삼 퍼센트 주가가 하락한 였고, 에스티로더, 디즈니 이 두 개 기업의 주가도 하락세를 보였습니다만은 나머지 유나이티드 헬스, 알파벳, 코카콜라 모두 주가가 상승하였습니다. 대만 증시는 에버그린 마린이 오월에도 이십사 점 팔 퍼센트라는 놀라운 상승률을 기록을 하였습니다. 반면 티에스엠씨는 마이너스 영 점 오 퍼센트의 변동률을 보였습니다. 삼성전자, 티에스엠씨, 반도체 대표 기업이 모두 오월 달에 주가가 하락하였습니다. 홍콩 증시에 상장된 중국 기업 안타스포츠는 오월에 십삼 점 오 퍼센트의 높은 상승률을 나타내었습니다. 에, 오월 달에 코스피는 에, 사월 말 삼천백사십칠 점 팔육 포인트에서 일 점 팔칠 포인트 상승한 삼천이백삼 점 구이 포인트를 기록했습니다.
더모아 삼십의 상승률이 이 점 이일 퍼센트, 더모아 투자자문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의 상승률이 이 점 구팔 퍼센트였음을 감안한다면 더모아 삼십은 종합주가지수에 비해서 영 점 사삼 퍼센트포인트 높은 상승률을, 더모아 투자자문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의 상승률은 코스피에 비해서 일 점 이 퍼센트포인트 높은 그러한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들어서 가장 퍼포먼스가 좋았던 시기가 오월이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월 말 기준 종목별 포트폴리오를 보면은 삼성전자가 이십일 점 일 퍼센트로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하였고, 해천미업이 십칠 점 칠 퍼센트, 메이디그룹 십 점 삼 퍼센트, 엘지생활건강과 삼성화재는 각각 팔 퍼센트대, 그리고 항서제약, 미국 기업 에브비, 대만 기업 티에스엠씨는 칠 퍼센트대, 그리고 오량액, 나이키, 스타벅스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오월 달에 증시가 강세를 보이면서 지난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후 칠 개월 연속 코스피가 상승하였습니다. 따라서 유월 달에는 팔 개월 연속 상승에 도전하는 것입니다. 예, 지수가 상승할수록 부담감도 높아지는 그런 양상. 그리고 오월이 시작할 때도 똑같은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어, 유월 증시에 대해서 이러한 그 불안감 속에서 시작합니다만은 앞서서도 종목별로 살펴봤지만 그래서 상대적으로 약세를 보였던 업종이 반도체 그리고 에, 화장품 정도의 업종이 되겠습니다. 에스티로더와 엘지생활건강 그리고 삼성전자와 티에스엠씨의 움직임을 보면 그러한데, 반도체는 사실은 특별하게 악재가 나왔다라고 볼 수 있는 요인은 없고, 어, 어느 정도의 커다란 순환매 양상 속에 상대적으로 좀 소외된 것이 아니었나, 예, 이렇게 평가를 할 수가 있겠고, 어, 가장 이제 이슈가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백신의 접종률이 늘어나는, 예, 이런 상황에서 이제, 예, 우리나라에서도 이천이십일 년 칠월부터 백신을 한 차례 이상 맞은 사람이 야외에서 마스크를 벗어도 된다, 예, 이러한 조치가 나왔다는 거에 좀 주목할 필요가 있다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제 맨 얼굴이 드러나게 되는 빈도가 높아지는데, 그 과정에서 화장품 관련주의 예, 집중되는 것이 일반적인 생각이라고 한다면 국내 기업 엘지생활건강이 유월 달에 상대적으로 좀 주목받지 않겠는가. 해외 기업 에스티로더. 그래서 화장품 관련주의 그리고 소비 관련주의 상승세를 유월 달에 한번 조심스럽게 기대를 해본다라고 볼 수 있고, 중국 기업의 경우에 오월 달에 상승했던 요인 중에 하나가 해천미업이 오월 달에 그 배당을 실시한 바 있는데, 나머지 기업들도 이제 유월부터 본격적으로 배당이 지급되는 시기라는 점을 생각해 볼 수가 있고, 상당수의 중국 기업이 일 분기에 굉장히 양호한 실적을 나타낸 것이 확인되었다라는 점, 그러니까 이월부터 한 사월 중순까지 두 달가량 약세를 보였던 중국 증시였는데 그 기간 중에 별다른 기업에서의 악재가 없었다. 결국 그러한 상황이 이제 증시에 반영되는, 그러니까 이런 점을 생각을 해본다면 역시 기업의 실적이 조-, 좋은 것만큼 가장 확실한 재료는 없다라고 볼 수 있는데, 이러한 상황이 유월에도 이어지지 않겠는가, 그러한 기대를 갖게 합니다. 따라서 중국 증시의 상승세가 이어지고 상대적으로 오월 달에 강하지 않았던 섹터의 상승세를 기대를 해본다면 종합주가지수의 변동까지는 모르겠지만 전체적으로 더모아투자자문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도 오월에 강하지 않겠는가 하는 좀 사심을 담은 기대를 해보게 됩니다. 유월에는 종목의 변동이 있습니다. 중국 기업 중에 목원식품과 중공교육과기는 제외를 하고, 중국의 대표적인 은행이죠. 공상은행, 그리고 중국 최대의 보험사인 중국 평안보험, 이 두 기업을 편입합니다. 공상은행은 디지털 화폐, 중국 은행이 지금 활발하게 실시하고 있는 지-, 디지털 화폐에 좀 주목을 해야 된다는 생각이 들고, 중국 평안보험 역시 높은 배당 수익률과 양호한 실적이 오랜 기간 지속되었다는 점 등을 생각해서 이제 유월부터 새롭게 종목에 편입을 합니다. 자, 새롭게 시작되는 유월에도 투자하고 있는 기업의 높은 성과를 기대를 해봅니다.